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오래간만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 궁금한 게 있어서 찾아뵀는데, 혹시 일반인들한테 막 이제 이 귀신 같은 게 이제 씌고 씌었다고 표현을 하고, 흔히 이제 뭐 전문 용어로는 빙의가 됐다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 무속에서도 이제 빙의가 된 사람들을 이제 귀신을 빼내는 그런 이제 굿이나 행위들이 있는가 해가지고 찾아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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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당연히 있죠. 그, 귀신이 그냥 어디에 가서 이름도 모르고 성도 모르는 귀신이 있는가 보면 그게 두 가지로 분리가 돼야 돼요. 음, 그건 뭐 나중에 그런 얘기는 하겠지만 귀신이 이제 실려서 누군지도 모르고 귀신이 실려서 음, 그냥 몸이 귀신 노름을 하고 그 뭐가 실려서 하여튼간 귀신인지 뭔지 하여튼간 뭐가 실렸어. 근데 그런 사람들은 이런 데 오는 걸 되게 신당을 찾아오는 걸 되게 싫어하고 또 오면은 무서워하고 문 앞에서 심이 얼마나 장사인지 문 앞에서 들어오지를 못하고 문을 잡고 그냥 막 극매고 그 식구들이 그냥 몇 사람이 데리고 들어오고 그거 다 심을 다 한 사람의 심을 쓰는데 귀신병이 그래요. 귀신이 뭐가 달 빙의가 됐다든가 귀신이 들어있으면 심이 또 얼마나 센지 몰라. 이 내림굿에 불리는 신하고 그냥 잡신하고는 또 틀리거든요. 그게. 그래서 이제 잡기 신이 그렇게 있으면 심도 장사고 또 이제 이런 어디 뭐 신당 뭐 목걸이 뭐 이런 데 오면 자기를 다 빼내고 질를까봐 그냥 무서워하기도 하지만 올 생각을 안 해요. 그래 대문에 딱 들어오는 순간 그냥 예, 버티고 안 들어와. 식구들이 그냥 다 매달려가지고 뭘 붙들고 있으면 그걸 피고 뛰고 그래도 세 사람 네 사람 달려붙어도 그 힘을 장사를 예, 이기질 못해요. 그 그냥 이상하게 귀신이 있으면 그렇게 힘이 굉장히 센데 그런 귀신이 이제 씌어서 그거는 뭐 날도 안 보고 구슬해죠. 구슬해서 빼는 거고 또 귀신은 달래야 돼요. 어, 어떤 귀신이 들어갔냐, 너 누구냐, 어디에 들어가 있냐, 뭐를 원하냐, 구슬하면서 이러면서 물어요. 그 잡귀신도 달래야 가는 거야. 먹고 달래고 이래야 가는 거거든. 그냥 뭐 우리 테마는 뭐 사람을 누, 눕혀놓고 뭐 어떤 형 행위를 해서 뭐 응? 요즘 방송에 뭐 그런 것도 더러더러 나오는데 테마를 해서 뭐 블루 테마를 하고 뭐 뭐 물고문을 하고 뭐 하고 이래서 사람을 죽인다 그러는데 그거는 무속하고는 거리가 먼 거고 무속에서는 절대 그렇게는 안 하거든요. 달래요. 구슬하면서 거리거리 구슬하면서 달래고 묻고 또 굿하면서 벗겨내면서 또 대화를 하면서 이래가지고 그 귀신이 한이 뭔가 이 한을 풀어줘야 되는 거고, 또 반드시 몸에 집힌 그 뜬 귀신이 있으면 원하는 게 또 있어요. 뭘 어떻게 하고 뭘 어떻게 해달라고 그러고 자기가 몇 시에 나간다고 신기하게 또 이런 얘기를 한다고. 예, 그래서 그 귀신을 이제 달래고 대화를 하고 한참 하다 보면 그냥 뭐 욱박지르고 이러는 게 아닌 달래면서 이제 굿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그냥 진을 치고서는 한참 실갱이를 했으니까 자기도 모르게 스르르 졸립다 그러고 자요. 그럼 얼른 이불 자리를 깔아준다고. 깔아서 거기서 두루나 자라고 그러면 자는 동안에 굿을 하면서 자는 동안에 이제 귀신이 스르르 빠져나가서 자고 일어나면 멀쩡해져. 그러면서 여기 왜 왔지? 여기 왜 왔어요? 뭐하러 왔어요? 이러고 묻는 게 이제 귀신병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귀신을 에, 흔히 뭐 귀신을 뭐 넣었다 뺐다 뭐 이렇게 한다고 우리 뭐, 뭐 방송에서는 그냥 뭐 일종의 드라마에서 그렇게 저렇게 하겠지. 근데 그거는 뭐 그냥 고증된 게 아니고 이 귀신이 실려가지고 자기 응? 제대로 뭐 갈피를 못 잡고 어떤 귀신인지도 모르고 뭐가 그냥 이상한 행동을 하고 어, 이런 사람들이 더러더러 있는 건 구슬에서 귀신을 달래고 어르고 달래고 먹여서 보내고 이러에 떨어지는 거거든요.
네, 감사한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